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인간지표입니다. 좀 더 솔직해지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올립니다. 우리는 주식을 하다 보면 고점과 저점을 맞출 수 있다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상승장에서는 내가 저번 조정 때 몰빵 매수했다면 훨씬 더 많이 벌었을 텐데 라는 착각에 점점 빠지게 되죠. 하지만 주식에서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매매 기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물을 쳐놓고 기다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큐큐큐 이티에프 주봉 차트입니다. 주황색, 녹색 선은 이동평균선이 아닙니다. 허나 이동평균선과 비슷하게 수치를 찾으면 거의 동일한 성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아무튼 녹색선을 크게 뚫지 않는 선에서 다시 반등을 하면 제가 임의적으로 조정 구간이었다고 적어놓았고요. 녹색선을 뚫고 내려오면 하락장, 그보다 위에 보라색 선을 터치하고 오를 때는 페이크 혹은 눌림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계속된 상승장 속에서 오는 눌림이라면 주봉에서는 보라색 선과 하늘색 선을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대략 유월 셋째 주 주봉 기준값으로 삼백이십팔 달러 정도를 유지한 채로 주봉에서는 눌림이 마무리가 돼야 합니다. 일단 이 근거를 가지고 일봉 차트를 보셔야 합니다. 주봉은 일반적인 오캔들이 마무리되는 금요일에 완성되기 때문에 장투가 아닌 세 배 레버리지 상품 투자에 있어서는 조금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장기적인 view를 미리 판단해 놓는 거지요. 큐큐큐 이티에프 일봉으로 넘어와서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일 때도 조정이 여러 번 발생을 하다가 녹색 선을 깨면서 제대로 된 하락장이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선을 잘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있던 조정이 조정이라고 하기에도 너무나 애매하다고 판단됩니다. 어쩌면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조정이 올 때까지의 상승과 매우 비슷한 패턴입니다. 물론 상승폭은 코로나 때가 훨씬 컸죠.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이천이십이 년 일월까지 차트를 보시면 녹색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조정이 끝나고 재상승을 이어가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이 선을 깨면서 하락장에 돌입을 합니다. 여기서 무조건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할 부분은 녹색 선을 깨면 무조건 하락장 돌입이다 라는 착각에 빠지셔도 안 됩니다. 조심은 해야 되는 건 맞지만 하루 이틀 녹색선을 이탈했다고 해서 하락장 돌입이다, 손절하자 하면 큰일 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턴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두셔야 합니다. 큐큐큐 이티에프 네 시간 이백사십 분 봉으로 바꿔보면 일봉에서는 녹색선을 깨지 않는 조정으로 끝났지만 네 시간 봉으로 바꾸면 녹색선을 깨면서 하락장으로 바뀝니다. 일봉과 시간봉의 캔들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시간봉 캔들이 훨씬 일봉보다 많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이천이십삼 년 현재 네 시간봉 차트 모습입니다. 삼월에 네 시간봉으로 봐도 하락은 아니었군요. 이러면 정말 이천이십 년 삼월과 동일한 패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큐큐큐 이티에프 두 시간봉 백이십 분봉입니다. 그래도 삼월에는 두 시간봉으로 더 줄여버리니 하락장이었다고 알려줍니다. 그 후에 조정 한 차례 정도 왔고요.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에도 두 시간봉을 대입해서 보면 녹색선을 깨지 않는 조정으로 계속해서 오 개월가량 올라버립니다. 두 시간봉으로 봐서 이 정도지 일봉이었다면 무서워서 매수를 했을까요? 제가 두 시간봉으로 매수를 하는 첫 구간이 바로 하늘색 선입니다. 두 시간봉으로 하락장이 발생하니 처음 매수 구간 대비 큐큐큐 이티에프 한 배수는 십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죠. 티큐큐큐였다면 정확하게 말고 딱 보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하락을 온몸으로 맞는 거죠. 물론 몰빵 매수만 아니고 제 원칙대로 현금 대비 오에서 십 퍼센트 매수였다면 오히려 좋아, 조정이나 하락 이후엔 상승을 할 테니 역으로 조정이 올 거야 하락이 올 거야, 이 정도 올랐으면 조정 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제가 정한 하늘색선 매수 자리에서 매수를 못했더라면 십삼 퍼센트가 올라버리는 이 상승세를 못 먹는 꼴이 됩니다. 티큐큐큐였다면 대충 계산해도 사십 퍼센트를 날려버린 셈이죠. 만약 제가 현금이 오천만 원이 있었다, 계속 올라가는 말에 탈 수가 없었다고 하면 계속 오 개월 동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선택한 매수에서 물려도 좋을 자리를 찾았다면, 그리고 저는 저기서 매수해서 현금 대비 십 퍼센트 오백만 원을 투자해서 사십 퍼센트 이백만 원을 벌 수가 있었겠죠. 물론 어디까지나 예시입니다. 고점이 어디인지 알 수가 없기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차트 모습이며 두 시간봉입니다. 아마 조만간 또 하늘색 선에 닿을 날이 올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올랐으면 조정이 확실해? 하락이 확실해? 기왕이면 일봉 이십일 이평선부터 매수하자? 이런 심리라면 돈을 벌지 못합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다가가야 합니다. 두 시간봉에서 제가 설정한 하늘색 선은 일봉 기준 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가가 조만간 하락을 할 수도 조정이 올 수도 있지만 그 조만간은 일주일 안에 올지, 이주일 안에 올지, 한 달 안에 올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기에 보험적으로 매수하는 위치를 미리 설정해 두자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업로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